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GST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월 6일 화요일입니다. GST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GST가 지금 0%의 보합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나 오늘 장 초반서부터 주가가 좀 빠지면서 마이너스 4.5%까지 내려가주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올라와주면서 딱 0%의 보합으로 32,250원 이렇게 장 마감을 했고, 특히나 지금 GST 같은 경우에 어제 신고가를 찍어주는 모습도 보여줬었습니다. 지금 6.1%까지 올라와 주면서 지금 신고가 딱 32,800원까지 찍어주는 모습을 또 보여줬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 GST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26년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특히나 이 GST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강세가 뭡니까? 여러분들 액체 냉각 시스템인데, 여러분들 지금 AI 인프라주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특히나 지금 이 GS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지금 2만원 초반대 매수 한번 진행해서 1차적으로 수익을 봤던 좋은 종목인데, 지금 GST는 제가 그때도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26년도가 진짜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GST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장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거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이거 많이들 어려워하시죠? 제가 이거 매수 매도 시점 제가 가격 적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딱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GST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생존의 열쇠는 액체 냉각, 공기팬 시대의 종말이 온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으로 AI가 주도하는 시장입니다. 지금 AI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특히나 지금 CES 2026도 지금 미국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거 CES 2026도 뭐가 지금 화두가 올라와 있고 지금 가장 중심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AI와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안에서 지금 AI는 지금 빼먹을 수가 없는데, 이 AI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데이터 센터가 필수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력난 문제 때문에 지금 뭐 노후화된 케이블서부터 지금 엄청나게 교체를 하는 이런 사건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과거에는 데이터 센터 비용이 더 비쌌고 지금 냉각 시스템이 적었었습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발열이 높기 때문에 지금 냉각 시스템 비용이 더 높고 지금 이제 데이터 센터 비용이 지금 더 작아진 이런 현실인데, 이 냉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이 냉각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반도체에서부터 지금 데이터 센터까지 엄청나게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여러분들 이 GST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꼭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서버를 통째로 물속에 지금 데이터 센터 액침 냉각 상용화 초읽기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엄청난 데이터 센터 안에 이 모든 것들을 액침 냉각으로 지금 발열을 잡는 시스템이 바로 우리 GST의 액침 냉각 시스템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자, 여러분들 이게 기술력이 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냐? 여러분들 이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다 장비입니다. 여러분들 이 안에 무수한 반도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액침 냉각이라고 해서 물을 쓰는 게 아니라 특수 용액을 통해 가지고 열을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먼저 상용화 됐던 게 그냥 개인별로 많은 가정용에 있는 수냉식 컴퓨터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 수냉식처럼 지금 액체 냉각으로 인해 가지고 발열을 잡는 이 시스템이 너무나도 중요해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GST, TSMC 전기식 칠러 공정 테스트 합격점 최대 500대 공급 가능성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TSMC라는 엄청난 빅테크에서도 지금 우리의 GST를 콕 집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액침 냉각에도 아까도 말했다시피 기술이 있습니다. 그냥 액침 냉각에 그냥 물에다가 기름에다가 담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냉각유가 끓으면서 기체가 됐다가 다시 액체가 되는 과정을 반복하는 게 지금 이상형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데가 GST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 GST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고객사들이 지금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뭐 마이크론서부터 일본과 중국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 공급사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TSMC도 지금 공급을 하면서 지금 엄청난 고객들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지금 국내 기업들 중에서 글로벌 유일의 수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글로벌 시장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이 데이터 센터는 여러분들 국내에서도 이제 많이들 짓고 있지만 여러분들 해외에서 짓는 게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GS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절대로 제발 26년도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 매출의 비중의 44%가 해외 수주에서 지금 발생되는 GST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으로 세계 시장이 AI 붐으로 인해서 AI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지금 액침 냉각 시스템에서 가장 유일무이한 이 GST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AI가 지금 붐입니다. 그러면은 반도체도 지금 수혜가 오겠죠. 자, 그럼 이 반도체를 어디에 설치를 합니까? 바로 데이터 센터에 설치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데이터 센터 뭐가 가장 문제죠? 발열이 문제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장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을 잡는 게 중요하죠. 지금 이 열 때문에 지금 비용들이 엄청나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장비도 손상이 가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이걸 잡는 게 우리의 GST의 액침 냉각 시스템이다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안에서 많은 것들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꾸준하게 지금 기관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연기금도, 사모펀드도 엄청나게 들어와 있고 투신도 꾸준하게 들어오고 보험, 금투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만 단기적으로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차익 실현을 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 GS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지금 너무 늦지 않게 꼭 GST 선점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급등하고 전고점까지 찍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려워하는 거, 그럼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요게 가장 중요한데, 이 매매 전략 자료 제가 이거 가격 적어놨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 특히나 이 GST 같은 경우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에 또 납품이 됩니다. 이 정보들 여러분들 기사로 접하면 항상 선방향되기 때문에 늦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어야지 이 주식시장 안에서는 수익을 꾸준하게 벌 수 있는데, 이 모든 것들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정보 지금 누구보다 빠르게 현 시점 안에서 선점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위아래로 흔들면서 주가는 우상향할 겁니다. 자, 위아래로 흔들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 GST 가지고 가실 때 끝까지 가지고 가시면서 언제까지 올라가는지 정확하게 아시고 끝까지 가지고 가실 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안전하게 끝까지 수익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이 윤 대표가 옆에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GST라고 그냥 종목명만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GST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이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매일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보내드리느냐? 바로 8시 30분에서 늦어도 40분에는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시간에 보내드리느냐? 여러분들 미리 문자 받아보시고 시초가에 놓치지 말고 잡아보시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문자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으로 지금 간단하게 여러분들 제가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니까 아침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시초가에 꼭 잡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계좌 매일같이 늘어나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을 오늘 장 시작 전에 좀 일찍 켰습니다. 지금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어갖고 방송을 켰었죠. 그러면서 제가 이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했습니다. 그 안에 뭐가 있었죠? 조선, 방산, 원전, AI, 로봇 이 섹터들을 제가 다 가지고 있었죠. 이 안에서 종목들 제가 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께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 포트폴리오 공개하면서 이 안에서 꾸준하게 순환매가 나면서 우리의 계좌 수익의 다각화를 이뤄줄 좋은 섹터와 종목들이다. 여러분들 이거 꼭 필수로 여러분들도 담아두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수익의 다각화를 만들어 놔야 수익률이 높아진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렸죠. 무려 향후 5년 동안 꾸준하게 우리의 계좌 안에서 수익을 만들어줄 좋은 섹터고 요 안에서 계속 순환매가 돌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너무 무겁기만 한 종목은 심심합니다. 너무 가벼운 건 위험하죠. 이렇게 급등하면서 우상향하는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섹터별로 좋은 종목들 잘 추려갖고 매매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죠. 이 안에 제가 가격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신 다음에 읽어보셔갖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종목들 하나씩은 꼭 고르셔갖고 필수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려 향후 5년 동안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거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읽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안에 한 가지씩은 필수로 넣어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하면서 오늘 수익도 많이 진행했죠. 제가 좀 오늘 일찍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문의 많이 주셨던 게 바로 매일 주도하는 섹터와 종목, 요거 너무나도 찾기 힘든데 이거 어떻게 찾아가면서 수익 진행하냐, 이거 많이들 문의 주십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키움 차트 기준으로 0150을 누르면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자, 이게 조건 검색이 나오면 어떻게 사용하냐, 0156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이게 0156 조건 검색 실시간표를 사용하기 위한 설정창입니다. 그럼 설정이 가장 중요하겠죠. 저도 11년 동안 사용한 제 설정법이 있는데 이거 이용해서 매일같이 3%에서 10% 이렇게 딱 정해놓고 수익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조건 검색 실시간 0156 제가 이렇게 띄워놓고 윤대표 실시간 포착이라는 제 설정법 이름으로 제가 여러분들 이거 사용하면서 수익 진행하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나 오늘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많이 수익을 진행을 했었는데, 자, 이거 제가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차트 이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 여러분들 지금 장 마감해서 이렇게 멈춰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장중에 이게 막 불들이 막 들어옵니다. 종목들 막 갑자기 막 나오면서 불들이 들어오는데 막 3%, 2%, 5%대 막 불들이 번쩍번쩍 하면서 종목 나오면서 이렇게 포착해 줄 때 그거 잡아가시면서 이렇게 수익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를 주는 겁니다. 지금 성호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 그린광학, 뭐 세코닉스, 페스카로, DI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다 이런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이런 것들 미리 신호 줄 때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 진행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늘어나는 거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실 수 있을 텐데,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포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제 설정법 다 설정해서 여러분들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26년도 지금 GST 같은 경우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26년도가 오면서 여러분들과 7년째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모든 것들 지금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가족방도 여러분들과 꾸준하게 무료로 운영하고 있죠. 뭐 유료방이니 VIP방이니 뭐 이런 거 없습니다. 100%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고 그 안에서 많은 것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께 공유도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거 함께 안내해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진행하고 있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소통하면서 매일같이 수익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이 밖에 많은 것들 주식 관련해서 많은 것들 여러분들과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혼자서 하기 힘들다 혹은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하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먼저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께 제가 링크랑 비밀번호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제 실제 계좌도 공개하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체감하실 수 있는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